우리 25분밖에 촬영 못한다.
그 체크. Shall I go with you? Shall I go with you? 함께 갈까요? No.
왜 no야?
I go alone. Shall I go with you? Shall I go with you? Come with me. Come with me. I'll take you there. I'll take you there. Come with me. I'll take you there. I'll take you there. 데려드릴게요. I'll take you there. I'll take you there.
아, 맛있어라. 아,
Thank you. I'll take you. Come with me. Thank you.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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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I'll show you the way. I'll show you the way.
아, 힘들어.
Let me take you to the place. Let me take you to the place. I'm going to get ready to. I'm going to get ready to.
엄마 이거 어디다 버려? 다 마셨는데. 엄마 이거 어디다 버려?
어?
이거 어디다 버려?
버려야 될 것 같아?
엄마한테.
버려야 될 것 같아라는 그 생각을 버려.
그냥 들고 있어?
갖고 왔잖아. 갖고 가야지.
힘들어.
여기 버려놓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없는데?
휴지 절대 없어.
그래서?
깨진 유리창의 법칙처럼 만약에 누군가가 하나 이거 버려놨다면 어, 나도 가는 길에 나 하나쯤이야 가도 그랬을 수도 있는데 가는 길 이런 거 하나도 없이 아, 나 이제 나도 그러지 말아야겠다라는 마음이 가득 생긴 거 아닐까? 하는 엄마의 심장이. 같이 가. 이제 우리 떨어지지 말자.
왜?
우리 하루 내내 걷자고 했잖아.
같이 걷고 있잖아.
어, 근데 너 발걸음이 생각에 많이 모르겠어.
늙었다고?
私は 도가니가 아파됐어.
아이씨.
나 지금 언어를 배우고 있잖아. I'm not sure where that is.
으악!
안녕하세요. 혼자 오셨어요? 아, 그렇구나. 언제 출발하셨어요?
오늘 3일째예요.
아, 빠르시구나. 네. 그거 오늘 며칠째지? 4, 5?
우리 보르다 아니에.
아, 보르다.
나, 거기 아니에? 아니에. 우리 4일째 이제.
4일, 5일. 생장 하루. 생장 이틀 있었지.
아, 근데 출발한 건 4일째.
아, 출발한 건 4일, 생장 이틀. 끝까지 가세요?
아, 예.
아, 화이팅.
어디까지 갔어요?
저희 일단은 못 들어요. 네, 아예 학교 가야 돼서. 학교 돌아가야 돼서. 근데 혹시 제가 인터넷에 대충 읽었는데 100km 가도 증명서 줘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최소 그게 있다고 들어가지고.
최소 그게 100km라고 들었는데 저희 주나?
최소 700일걸? 100km 남았을 때 주는 걸걸 그거.
그 대충
근데 그것도 어차피 산티아고까지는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 같아.
아, 귀엽다.
버스도 갈까?
고양이 있다. 고양이.
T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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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There sign, sign, there.
고양이 귀엽다.
그리고 지원을 좋아하시는 분들 저희 아들도 지원도 하고 있어요. 그 빨리 가지 마.
귀여워라.
뛰지 마, 뛰지 마. 커피숍 있는 것 같아. 어, 아닌가?
어,
그냥 가정집이야?
그런 거 같은데?
아, 진짜?
예쁘지?
어. 야, 여기는 원래 문화가 센스, 어, 이뻐. 우리나라도 새마을 운동 안 했으면 이렇게 다 이뻐.
우리나라 고유의 색이 있었겠지.
어, 어, 새마을 운동 해가지고,
근데 그래서 새마을 운동을 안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어, 정말, 어, 라이트.
우리가 이렇게 또 발전을 할 수 없었겠지.
근데 모르지. 모르지. 지금 결정 타이밍은. 근데 대신 한국 사람들이 빨리빨리 그건 어쩔 수 있어.
약수터 있다.
먹지 말래.
약수터. 어,
얘네가 먹지 말래 할 정도면 진짜 아닌 거야. 아!
근데 예를 들어 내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한국에 새마을운동이 없었으면 한옥들이 그대로 남아있잖아?
어?
그럼 얘네들의 집이 지금 이쁜 것처럼 우리 집도 이뻤고 석화를 그대로 느낄 수 있었을 거야.
어.
근데 지금은 새마을운동의 효율적인 시멘트 집들이 쫙 시골에 깔렸잖아.
어.
그래서 우리 시골 가면 이런 고즈넉한 이쁨이 없어서 엄마 조금은 속상한데 남쪽 지방 있지.
어디?
전라남도.
어.
거기 가면은 옛날의 느낌이 그대로 좀 남아있다. 왜 그런 줄 알아?
왜?
왜 그렇게 맞춰봐.
창고를 안 부숴서?
어?
창고를 안 부숴서?
어? 전라남도 가면 그 옛날에 그 이쁜 멋스러움 좀 남아있어. Why?
거기가 광주야?
광주 반대. 광주는 오른쪽, 왼쪽.
아, 반대야? 글쎄.
아빠 공단 밑에.
왜?
힌트. 전라도 그 남쪽 사람 중에 정치권에 올라간 사람이 별로 없고, 그래서 도로가 안 뚫려 있어. 우리나라 다른 일일 생활권인데 도로 가장 늦게 뚫렸어. 뭘까? Question. 이거 맞추면 엄마가 오늘 이어폰 사준다.
얼마짜리?
얼마짜리? 이거 뭐,
제일 비싼 거 그거다.
아이, 제일 비싸. 3만 원.
어, 어차피 내 거도 3만 원짜리긴 했어.
아, 오케이. 맞춰봐. 왜? 전라도
기회 몇 번?
무한대.
오케이.
시도, 시도, 시도. 오늘 자정까지. 왜 우리나라 시골 가면 다 똑같이 새마을운동으로 파란 지붕, 주황색 지붕 다 이렇게 똑같이 생겼는데 전라남도 왼쪽에 가면 안 그런 마을들이 더 많이 남아있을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추정해봐, 추정.
음.
왜 거기
고집이 세서 거기 얘들은.
고집이 세서?
어.
뭐, 그럴 수도.
그 새마을운동이 전두환이지.
응. 아니, 어.
그 후인가?
응.
광주 탄압처럼 전라남도도 탄압해가지고 그런가?
뭐, 그 전에 누구야? 전두환 전에.
박정희 아니야?
박정희. 새마을운동 박정희 대통령님이 하신 거야.
정의 정의 박정희 귀를 따다 매고요.
어.
저건 도대체 뭔 차지?
저거? 레온.
S라고 적혀있네.
리온. 여기 발음 리온.
여기는 그 차 브랜드가 다양하다.
어.
우리는 막 현대, 기아, 벤츠, BMW, 아우디 같은 거밖에 없는데 최소 10개 되는 것 같아.
어. 어.
그치?
우리가 몰라서 더 많아 보일 수도 있어.
으악.
왜? 첫 번째, 그럼 왜 도로가 경부고속도로 쫙 첫 번째 고속도로, 그치?
어, 어,
경부, 경인. 그러면 우측으로 경부가 뚫렸어.
어.
좌측으로 약간 사람 인자처럼 좌측에도 우리나라 왼쪽에 그 전라도에도 뚫어줘야 되는 게 인지상정 아니냐?
그치?
왜 안 뚫어줬을까? 왜 안 뚫렸을까? 지금도 그쪽 도로 쫙 한 번에 안 뚫리고 우중우중해. 저희 도로가 다이렉트가 아니야.
박정희, 박정희가 산이 많아서?
그래서 가기 산은 대관령에 더 많아.
박정희가 탄압해서?
왜 탄압했어? 박정희 어디 사람이야?
광주 사람 아니야, 이게?
경상 그쪽 사람.
북도?
아, 몰라.
그럼 걔네들이랑 대립을 어느 정도 했을 테니까.
그 정치 엄마가 알기로는 그때 당시에 아니 아니 아직 안 맞.
나 그럼 맞춘 겨? 힌트야, 그냥 엄마 아는 거?
어, 힌트야.
어?
그때 사람들이 거기에 경
아, 잠깐만, 나 이거 용량 부족해서 끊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끊을게요.